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어, 저희들이 읽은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그 귀한 진리를 어, 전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죽은 사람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데 왜 그것을 못 믿느냐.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뭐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어떤 삶의 귀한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러는데, 저는 기독교의 기본적인 진리를 전혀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죽은 사람 다시 살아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좋은 삶의 모본을 보여주신 것은 사실이지만 핵심은 죽은 사람 다시 살아나는 것에 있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진리예요. 우리 기독교는 영생을 믿어요. 영생을 말하는 종교도 있고 영생을 믿지 못할 것으로 말하는 그런 종교도 있습니다. 영생에 윤회의 개념을 도입해서 이 세상에서는 이러한 육체의 모습으로 또 다른 세상에서는 다른 육체의 모습으로 태어난다고 그렇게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개의 육체로 살다가 새의 육체로 다시 태어나고 또 그 생의 업보에 따라서 다른 육체로 환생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나름대로 그것이 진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영생의 개념이 다릅니다. 영원히 살기는 하되 다른 육체의 모습으로 오늘 내가 살아가는 현실과 같은 현실에 다시 다른 모습으로 태어난다고 하는 것이 그들의 영생의 개념입니다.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삶에 있어서 행위의 윤리성을 강조합니다. 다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상에 대한 겁과 두려움을 주게 됩니다. 종교는 어떻게 영생을 얻게 되는가에 대한 나름대로의 교리가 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 우리 자신이 영생을 이룰 수 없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이루어 주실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지기 전에 이 사도 바울은 이러한 진리가 허무맹랑하게 느껴졌어요. 어떻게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지 않고 영생에 이를 수 있는 것인가 하고 그는 기독교를 비난하고 공격했고, 그 진리를 믿고 따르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고 또 죽이는 데 앞장섰어요. 더군다나 정통 유대교인이었던 이 바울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을 수 있겠는가 하는 의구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게 하는 주요한 원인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시작했어요. 가혹한 행위를 서슴없이 행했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죽을 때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그를 칩니다. 그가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리고 옷을 벗어서 거기 놓고 내가 이 일의 증인이다. 내가 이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그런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적의에 가득 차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두는 그런 일을 이제 공적인 문서를 가지고 서슴없이 행하기 위해서 다마스커스로 가는 도중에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의 고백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너무나 확실하고 분명한 예수님과의 만남으로 그는 온전히 변화되고 말았어요. 영생을 부인하고 다시 살아나는 그 사람, 다시 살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정말 그 적의에 가득 차서 어떻게든 이런 사람들을 없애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과의 만남으로 그는 온전히 변화되게 됐어요.
영생을 철저히 부인하는 자에서 영생으로 철저히 인도하는 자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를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목배임을 당하고 죽게 되었어요. 확실한 구원의 사람으로 예수 구원을 전하다가 그렇게 예수님 앞으로 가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생과 진리 그 자체세요. 예수님께서 영생에 이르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예수님께서 사셨던 그 길을 따라 우리가 살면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이게 근본적인 차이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믿음을 바로 갖지 않으면 우리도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서 여러분 그대, 그렇게 예수님과 같이 여러분 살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들도 거할 처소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선한 삶과 나누는 삶을 위해서 홈리스로 사셨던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홈리스였어요. 집이 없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따라 산다고 하면 예수님 따라 선하고 나누고 베푸는 삶을 위해서 여러분 가진 거 다 처분하고 홈리스 되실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 없다, 올 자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진리 그 자체이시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인류의 스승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고 영생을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본체시다는 거예요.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내 마음으로 믿고 그 고백을 입으로 통해 실행하고 영생의 사람이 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윤리 도덕적인 삶과 구원을 혼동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윤리 도덕과 그것을 위한 내 수행의 노력이 그리고 그 결과가 나를 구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윤리적인 삶이 나를 구원하지 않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선하고 착한 마음으로 살아 그 결과로 가는 곳이 아니에요. 많이 구제하고 봉사하고 섬기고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포상품과 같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선한 의의 삶이, 그 노력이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는 방법이 된다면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대가와 희생을 치르더라도 선한 삶을 살아가야만 될 거예요. 선한 삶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에 있어서 결과적인 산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지요. 더욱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이루어야 할 삶의 태도가 바로 기독교적인 윤리라 하는 거예요. 온전하신 예수님을 닮은 우리의 삶이 돼야 됩니다. 온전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온전한 선한 의지의 모습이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 또는 세상의 다른 종교를 믿는 이보다 더 못한 부도덕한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말아야 되지요. 우리의 신앙의 의무는 선한 삶의 모습을 갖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공동체의 공동선의 의식을 타 종교인들과 우리가 함께 한다고 해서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진리가 혼동돼서는 안 돼요. 사회적인 공동선은 공동선이고 구원 얻는 진리는 전혀 다른 별개의 것이에요. 문화적 차원, 사회적인 차원에 있어서 선의 개념은 비슷해요.
타 종교의 가르침도 우리 기독교의 가르침과 비슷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령 부모를 공경해라, 어른을 공경해라, 부부간의 신뢰를 유지해라, 또 정직하고 진실해라, 나라를 사랑하고 충성해라, 이런 대인관계에 있어서의 윤리는 우리 기독교적인 것만이 진리고 다른 종교의 가르침은 잘못되었다. 선과 악의 이분적인 그런 구분을 꼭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구원에 있어서의 선과 악의 개념은 분명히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가 믿는 예수 구원의 길만이 우리는 진리라고 믿어요. 이 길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참된 길이라고 믿어요. 예수님께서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셨기에, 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셨기에 우리는 이 길만이 진리이고 나머지 길은 참된 생명으로 인도할 수 없는 그런 길이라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에 선과 악의 이분법의 구분을 할 수 있다면 저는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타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정상에 이룰 수 있는 길은 여러 가지 길이 있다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 잘 알아야 될 것은요, 가톨릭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와 다른 종교를 믿는 겁니다. 시작은 같았지만은요, 전혀 다른 종교가 됐습니다. 같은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만 다른 구원의 방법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선한 행위가 분명하게 수반되어야 구원의 길에 이를 수 있다고 해요. 선한 행위에 대한 문화적이고 역사적인 분명하고 구별된 지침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존재할 수 없는 그들의 개념이에요. 구원을 확신한다? 그 사람은 가장 교만한 사람이라고 가르칩니다. 행위에 의한 구원을 강조하기에 우리와는 전혀 다른 구원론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 가르침, 가톨릭의 가르침대로라면 천국이 있기는 하지만 갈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연옥이라고 하는 중간 단계의 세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연옥이라는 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건 목사님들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아직도. 천구백육십삼 년에 카톨릭 종교회의 바티칸 이 차 공의회 때 그들은 종교다원주의를 채택했어요. 종교다원주의가 무엇인가? 예수님을 믿어 구원 얻게 되는 것은, 그것은 가장 효과적인 구원의 방법이지 그것이 절대적인 구원의 방법이 아니라, 그렇게 결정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보다도 그들의 종교회의의 결정을 더 존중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카톨릭을 믿는 이가 교회에 오면 우리는 그건 개종했다고 합니다. 종교를 바꾼 거예요. 우리가 교단을 바꾸어서 장로교인이 침례교인 되고 성결교인이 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종교다원주의를 신봉하는 카톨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이 가장 효과적인 독특한 구원의 길이라, 그렇게 말해요. 그 길이 정상에 이르는 가장 좋은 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정상에 이르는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나라에 예수님을 통해서 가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피의 공로 말고는 그 하늘나라로 인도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정상에 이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나라로 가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공유된 선의 개념, 사회 정의의 개념, 윤리적 삶의 개념은 정상에 오르면 누릴 수 있는 공통된 진리가 되겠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유일한 도리라고 믿는 우리는 그 진리가 오직 하나밖에 없는 태양과 같이, 나의 부모가 오직 나에게 하나밖에 없듯이 오직 하나의 진리라고 믿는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다른 길은 다 절도요 강도의 길입니다. 다른 길은 악의 길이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길만이 구원의 길이라면 이 길에, 이 생명의 길에 우리의 이웃을 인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성탄절이 기쁜 것은요, 죽은 사람 다시 살리는 귀한 진리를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얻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 다시 사는데 기독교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새롭게 변화되어 쓸모 있는 사람 되는 것을 부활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정적이고 희망 없는 자가 긍정적이고 소망 있는 자로 변하는 것도 부활이라면 부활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방탕한 자로 살다가 새롭게 절제하며 사는 자가 되는 것도 부활일 수 있겠지요. 병들어 고통당하던 자가 건강해지는 것도 부활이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의 변화나 삶의 방식의 변화만을 부활이라고 믿는다면 우리 기독교에는 참된 생명이 이미 사라진 윤리 종교가 되는 거예요. 진정한 부활은 예수님과 같이 죽었던 육체가 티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죽었던 육체가 다시 살아남의 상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그것을 영광스럽게 변화된 육체라 그렇게 말해 줍니다. 썩을 것으로 심지만 썩지 않을 것으로 산다고 했어요. 욕된 것으로 심으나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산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헬라 지역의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그들을 전도할 때에 죽은 사람 다시 살아나는 것을 어찌하여 너희는 믿지 못하느냐, 그 안타까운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죽음에서의 해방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한 겁니다. 죽은 사람 다시 살아나고 영원한 생명으로 예수님과 살아감에 우리 기독교의 근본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의 진리를 우리는 굳건히 지켜야 돼요. 모든 사람이 함께 모여 사는 사회 구성원으로 우리와 다른 형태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우리가 정죄해서는 안 되겠지만, 모든 이들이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을 누리도록 긍휼의 마음으로 그들을 인도하고 부활의 진리를 지켜야 된다. 여러분, 부활은 허구의 진리가 아닙니다. 사람이 육신으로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부정하더라도 우리는 언젠가 죽습니다. 사람의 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팔십 이상 사는 것은 덤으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심판에 있어서 우리는 영원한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은혜로. 비록 나는 공로가 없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님의 피로 구원 얻는 진리다. 이 진리를 훼방하는 것은 적 그리스도의 음모고 흉계입니다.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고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마다 적 그리스도라 했어요. 우리의 구주 그리스도 예수는 육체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를 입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주에 편재한 어떤 질료가 아닙니다. 물, 물질도 아닙니다. 어떠한 정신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죄를 스스로 감당하시기 위해서 육체를 입으시고 우리와 같은 인생의 고통을 몸소 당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다 하시는 거예요. 다시 사는 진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기쁨을 주시는 진리는 하나입니다. 세상에 보편적 진리는 많습니다. 보편적인 진리는 우리가 겸손한 자세로 살게 되면 얻을 수 있어요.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고 공부하고 수양하면 얻을 수도 있습니다. 보편적인 진리는 득도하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원의 진리는 보편적 방법으로 우리가 우리 스스로 터득할 수 있는 진리가 아니에요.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은혜로 나에게 부어주시는 것과 나를 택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예요. 다시 사는 진리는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아직 여러분에게 믿음이 부족해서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에게 보이지 않기에 여러분에게 다시 사는 진리가 희미하다면 분명하고 확실하게 이 진리를 내 심령에 각인시켜 주시기를 기도해야 돼요.
영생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부족하기에 이 땅에서 진실하게 사는 것이 중요하지, 죽어서 뭐 천당 가고 뭐 죽어 천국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런 말들을 합니다. 믿음이 부족하고 생활신앙도 허물이 많아서 자책하는 마음이 강한 그런 사람들에게 그러한 비난과 비판은 설득력이 있지요. 그런 말을 따라가는 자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행위 구원의 방법을 따라가고 거기다가 영생 얻는 진리, 다시 사는 진리에서 멀어지게 된다. 그런데 여러분, 나는 부족해도, 나는 허물이 많아도, 나는 죄가 있어도 주 예수는 온전하시기에 그를 유일한 구세주로 믿는 자마다 구원해 주신다고 했으니 여러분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이 왜 귀한 날입니까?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는 구원의 여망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려고 했지만 하나님을 멀리 떠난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의에 가까이 올 수가 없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러한 귀한 은혜를 우리가 얻게 됐다. 여러분, 부활의 진리가 세상 모든 곳에 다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하십니다. 이 귀한 진리에 거하고 이 귀한 진리를 지키고 이 귀한 진리를 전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